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에서 이백만원대 중고차 저렴한 가성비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총 열아홉 대 영상 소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전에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시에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카카오톡 메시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린 차량의 금액은 우측 상단에 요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뉴 에스엠쓰리 신형 에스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모델의 컬러는 흰색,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변속기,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전동식 미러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트렁크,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으로는 라세티 프리미어 일 점 팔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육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형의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엔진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일 열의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 번째 모델로는 에스엠파이브 뉴 임프레션 엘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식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저렴한 금액대로 구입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현재 깔끔하게 나와 있고 엔진룸, 휠, 타이어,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메모리 시트, 도어 트림 쪽, 전동 시트, 변속기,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에스엠 파이브도 임프레션 엘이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백팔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식 모델의 컬러는 흰색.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동식 미러, 메모리 시트, 변속기, 블랙박스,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이 열 시트, 휠, 타이어, 타이어는 현재 수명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에 앞쪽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보조석 휀더는 교환이 있습니다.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차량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가솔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 모델의 컬러는 은색, 실내 센터 fascia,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휠, 타이어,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쪽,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일 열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트렁크 공간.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이 열 도어 한 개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이칠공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백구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식, 컬러는 은색, 엔진룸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모습, 변속기, 전동식 미러, 일 열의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walk-in 시트, 보시는 차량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일 점 팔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 컬러는 회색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의 열선 시트 and 변속기, 핸들 모습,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 열 시트, 전동식 미러, 블랙박스, 썬루프 옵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펜더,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아반떼 엠디 엠십육 지디아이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모델의 컬러는 흰색, 실내 센터 fascia, 핸들 모습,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 시트, 변속기, 이 열 시트. 보시는 차량 사고 이력은 없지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펜더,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교환, 보조석 도어, 사이드 C패널은 미세 판금 있는 차량이지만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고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차량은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팔 년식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실내 모습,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휠, 타이어, 타이어는 현재 수명이 많이 남아있고 일 열 시트, walk-in 시트, 이 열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식 미러, 내비게이션, 일 열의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어, 전동 핸들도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보시는 차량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이백이십만 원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에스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삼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이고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현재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도어 트림 쪽 전동식 미러, 전동 시트, 일 열 시트, 블랙박스, 일 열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도어, 휀더, 단순 교환 두 군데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아반떼 에이치디 일 점 육 브이브이티 이십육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형 모델의 컬러는 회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도어 트림 쪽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는 교환, 후면부 휀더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다음 차량 스파크 스트라이프 에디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백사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형의 컬러는 검정색, 외형이 상당히 고급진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일 열의 열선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보조석 휀더 미세 판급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형 모델의 컬러는 은색, 실내 센터 fascia 대시보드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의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상태 양호하고 후방 카메라도 현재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 열 시트, 전동식 미러, 블랙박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이 열 도어, 보조석 휀더는 교환이 있는 차량, 그러니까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차량은 그랜저 뉴 럭셔리 큐 이칠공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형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엔진룸, 어, 센터 버튼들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일 열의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전동식 미러, 전동 시트, 핸들 모습, 이 열의 열선 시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도어 한 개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큐엠파이브 디젤 에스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팔 년식 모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보시는 차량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실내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버튼 시동, 센터 버튼류들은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 열 시트, 썬루프, 블랙박스, 버튼 시동, 열선 시트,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까지 모두 만나보셨고, 어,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교환 부위 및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휀더, 후드, 휀더, 이 열 도어는 교환, 그 다음에 이 열 도어, 후면에 휀더는 미세 판금 있는 차량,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 큐엠파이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투싼 브이지티 이더블유디 이륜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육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형 모델의 컬러는 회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엔진룸, 후방 센서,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일 열 시트, 썬루프, 열선 시트, 핸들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전동식 미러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저렴한 이백육십만 원대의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아베오 일 점 육 엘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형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 어, 실내 센터 fascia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센터 버튼류들도 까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의 열선 시트, 전동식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트렁크, 휠, 타이어, 타이어는 현재 수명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펜더, 후드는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말리부 이 점 공 엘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칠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컬러는 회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일 열 시트, 버튼 시동, 전자파킹, 이 열 시트, 트렁크. 보시는 차량도 사고 이력은 없지만 사고 이력 없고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말리부 이 점 공 엘티 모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코란도 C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팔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컬러는 흰색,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버튼 시동, 실내 모습, 엔진룸, 후방 센서, 트렁크 공간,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터진 곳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전동식 미러, 열선 핸들, 썬루프, 열선 시트, 핸들 모습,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운전석 도어 교환한 게 있는 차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백만원에서 이백만원대 저렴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아홉 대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안심하시고 구입하시고 이상 있을 시 정비까지 다 받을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